이렇게 큰데 고추가 이만하면 안 되잖아요. 안녕, 랄랄라 라라 언니예요.
유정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와, 박수.
안녕하세요. 저는 푸른 아우성 전문 강사 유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 랄랄라 라라 언니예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이 어떤 질문을 해줬는지 한번 볼까요? 두둥, 짜자잔. 제 고추가 혼자 막 커져요. 왜 그러나요? 라고 물어봤어요. 아마 우리 남자친구들이 가끔 이렇게 고추가 커지는 일 때문에 당황스러운 적이 몇 번 있었던 것 같아요. 아마 생활하다 보면은 그냥 난 가만히 앉아있는데 지 혼자 고추가 커졌다 작아졌다. 그 다음에 또 걸어가고 있으면 갑자기 커졌다 작아졌다. 열심히 운동하고 있는데 갑자기 커졌다 작아졌다. 오, 자꾸 이러다 보니까 우리 친구들이 어, 다른 친구들하고 지내다가 갑자기 커지게 되면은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친구들이 머릿속으로 고민을 해요. 도대체 내 고추는 지 혼자 살아있나? 아니면 도대체 왜 이렇게 혼자서 움직이는 거야? 얘 살아있어? 얘 혼자서 막 뭐 생명체야? 뭐 이렇게 자꾸 떠오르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는데, 도대체 여러분의 고추, 우리들의 음경이 왜 자꾸 이렇게 커졌다가 작아졌다가 지 혼자 커지는지 우리 한번 탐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우리 음경을 탐구하기 위해서는요, 남자친구들의 음경을 봐야 되겠죠. 선생님이 이렇게 음, 그림을 그려놨어요. 이거는 우리 남자친구들의 옆모습입니다. 여기 앞에 보이는 이곳이 길게 밖으로 나와 있는 곳이 음경이라고 이야기하는 곳이고요. 뒤에 주머니처럼 이렇게 달려있는 것이 음낭이라고 이야기하고요. 음낭 안에는 알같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 담겨 있는데 이 부분을 고환이라고 이야기하죠. 오늘은 음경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도대체 이렇게 왜 자꾸 커지나 보니까요, 우리 음경은 안에 뭘로 이루어져 있을 것 같아요? 물렁물렁한 뼈? 뼈나 물렁뼈 이런 거 아니에요. 여기 안에 들어있는 거는 아주 아주 세밀하게 아주 아주 작게 구멍이 숭숭숭숭숭숭숭숭숭숭숭 숭숭숭숭숭숭숭숭숭 이렇게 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구멍이 많이 나 있는 이거를 우리가 보통은 여러분이 보는 거는 스펀지라고 이야기를 할 거예요. 스펀지. 스펀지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 친구들 스펀지 만져보면은 음, 가볍고 말랑말랑하죠. 그래서 평상시에 우리들의 음경을 만져보면은 가볍고 말랑말랑해요. 근데 이 스펀지 조직은 원래 정확한 명칭이 있는데 조금 어려워요. 이 단어를 해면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쉽게 스펀지다 라고 생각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스펀지 조직으로 되어 있고요. 구멍이 숭숭 뚫려서 비어 있어요. 그런데 이 스펀지 사이사이에 뭐가 있냐면요, 혈관이 있어요. 혈관.
맞나요? 잘못 쓴 것 같아요. <laughs> 음, 혈관. 음. 이렇게 있어요. 혈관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두두두두두두두 감싸 있는 혈관이 있는데, 우리 스펀지랑 혈관이 있다는 소리는 혈관은 피가 돌아다니는 곳이잖아요. 우리들의 몸에 피가 돌아다니는 이 혈관은 온몸에 있어요. 그래서 온몸에 있다는 거는 피가 계속 온몸을 다 돌아다닌다는 소리예요. 이렇게 피가 계속 돌아다니다가 일시적으로 음경을 통해서 음경 쪽으로 피가 싹 몰려 들어와요. 이렇게 싹 몰려 들어오면은 이렇게 혈관에 비어있던 곳에 피가 싹 들어차면서 비어있는 스펀지 조직 하나하나 사이사이에 피가 꽉 들어차게 돼요. 이렇게 꽉 들어차게 되면은 우리 여러분이 스펀지 물 딱 머금었을 때 무거워지잖아요. 그것처럼 스펀지 조직에 피가 꽉 들어차면서 커지고 단단해져요. 이렇게 커지고 단단해진 상태를 우리는 발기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거는 피가 잠깐 들어왔다가 또 조금 있으면요, 다시 피가 나가요. 그래서 이렇게 자기 혼자 피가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우리 다른 몸에 피 돌아다니는 거 자기가 스스로 조절할 수 있나요? 내 심장으로 지금 피가 들어와라, 내 머리로 피가 들어와라, 우리 이렇게 안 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 음경도 내가 명령하지 않아도 피가 계속 자기 혼자 돌아다니면서 일시적으로 커지게 만들었다가 또 조금 냅두면 다시 작아졌다가 이렇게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는 혈액순환이라고 이야기하죠. 우리 친구들의 음경이 자꾸 커지는 이유는 이 혈액순환 때문에 이 발, 발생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평상시에 여러분들이 지내면서 그냥 걸어 다닌다거나 똥이 마렵다거나 소변이 마렵다든가 아니면 뛰어다닌다거나 아무 때나 수시로 음경이 커졌다가 작아졌다가 할 수가 있고요. 또 어쩔 때는 내가 어떤 여러 가지 자극을 받았다거나 아니면 이 음경을 만졌다거나 이러면서 외부적인 마찰로 인한 자극을 줬다거나 이런 식으로 뭔가의 다른 외부적인 자극에 의해서도 발기가 될 수 있답니다. 어쨌든 우리 친구들이 지금 현재 어 자꾸 음경이 자기 혼자 커져요, 이거에 대한 고민은 굳이 할 필요가 없어요. 이건 아주 자연스러운 거고요. 도리어 여러분들이 우와, 나 혈액순환 잘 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알겠죠? 여러분들의 음경이 커지는 거는 너무너무 자연스러운 거니까 너무 고민하지 마세요. 오늘은 이만. 우리 친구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